우리는 평소에도 질문해야 되지만요, 특별히 지금 고난주간의 클라이막스, 바로 주님의 고난의 시간 속에서 우리는 정확히 나를 돌아봐야 됩니다. 정확히. 저는 오늘 이 성경을 보면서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건은 우리 죄 때문이라고 하는데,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혔다. 여기에 초점 맞춘대요. 죽인 사람이 누구냐는 겁니다. 죽인 사람이 누구냐는 겁니다. 바로 예수님을 죽이도록 고발한 사람이 예수님 제자입니다. 그리고 그 일에 가장 앞장선 사람이 대제사장입니다. 쉽게 말하면 이 성경을 듣고 하나님이 어떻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솔직히 하나님을 죽이는 겁니다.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잘 몰라요. 하나님을 잘 몰라요. 내가 예수 믿는 게 뭔지 깊이 십자가 앞에서 묵상하고 이 고난주간을 만나면 이 사건이 진행되는 과정도 우리는 주목해 봐야 됩니다. 뭉치 들고 검 들고 온 사람들 다 대제사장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로마 군병이 아닙니다. 오히려 빌라도는, 로마 총독은요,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한 사람이에요. 성경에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하고 마가복음 12장에 보니까 율법학자가 물었죠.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주는 양을 사랑하라. 여러분, 사랑이란 내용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우리를 사랑했다는 뭡니까? 너희의 죄를 위해서 내가 죽지 아니하면 넌 구원받을 수 없어. 그래서 내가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너희의 죽었다는 거야. 너도 이제 내 뜻을 알고 나를 따라오라는 겁니다. 근데 오늘 기독교가요, 내 영혼 사랑이 아니라 육의 사랑 속에서 모든 가치가 결정되는 겁니다. 어떻게 더 복받을까? 저도 어떻게 빨리 팔이 나을까? 사실 그렇습니다. 주님을 사랑한다 할 때요, 주님이 나를 어떻게 사랑하냐면 내 영혼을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내 영혼을 중심으로 다 이끌어 가셔요. 여러분, 내가 가족을 사랑한다 하지 않은 사람을 사랑한다 할 때요, 우리는 그냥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영혼 사랑에 도움이 되느냐 안 되느냐를 언제나 면밀하게 영적 부분을 계산해야 됩니다. 이게 내 영혼의 사랑에 간시 관계가 있느냐 없느냐를 우리는 냉철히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내 믿음에 유익이 되느냐 손해가 되느냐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수많은 일들을 할 수 있지만 이 일 가운데서 이걸 하나님 보실 때 영혼 사랑할 수 있는 최선의 길, 이 길밖에 없다. 그거 고민하셔야 됩니다. 영혼 사랑. 여러분, 십자가는요, 여러분 영혼 사랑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예수님을 누가 죽였습니까? 주의 종들이 죽였습니다. 저도 오늘 성경을 보니까요, 구약시대 때 바른 주의 종들은요 다 핍박받았습니다. 핍박 안 받은 종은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세상은요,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요, 하나님 믿는 사람을 핍박이 되는 게 이 세상의 이상 영적 구조입니다. 영적 구조. 모세가 핍박받을 때 누구에게 핍박받냐? 누이 미리암이에요. 선지자입니다. 그 형 아론입니다. 제사장입니다. 아합이 왜 그렇게 악한 종이 되었느냐? 아합 옆에는요, 바른 종 엘리야, 미가야 이 외에요, 그 시드기야를 비롯한 400명의 종들은요 다 가짜입니다. 가짜. 이 종들이요 아합을 부추기는 겁니다. 계속. 성경을 보십시오. 열왕기상 2장에 나옵니다. 이 내용이. 그래서 예수 믿는 것이 뭐냐? 내 영혼의 마지막 운명을 결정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이 엄숙한 시간에 서 있습니다. 사실은 초신자 때는 그렇게 예수 잘 믿었는데 오히려 여러분 과거보다 못합니다. 못해집니다. 더 나았다고 생각합니까? 우리는요, 예수 믿고 나서부터 사도 바울 같은 믿음 갖고 일로 저 영광의 부름의 상을 향해서 달려가는 주의 종이 있는 반면에 그렇지 않습니다. 야고보를 헤롯이 칼로 죽이니 백성이 기뻐했다고 사도행전 12장 3절 나옵니다. 예수 믿는 건요, 나는 여러분에게 어떤 말을 하기보다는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여러분, 작년보다 올해 고난주간의 의미가 더 새롭습니까? 믿음이 자란 겁니다. 똑같습니까? 그러면 믿음 멈췄은 겁니다. 과거보다 물러섰습니까? 여러분, 아니오시다. 잠에서 깨어야 됩니다. 여러분, 남이 나를 인정해주는 종교적인 칭찬에 도취되지 마십시오. 여러분, 주 앞에 냉정하게 서십시오. 냉정하게. 오늘 고난주간입니다. 고난주간. 믿는 자가 하나님을 아들을 조롱했다. 조롱. 빌라도는 풀어주려고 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얼마나 악하게 만들려 했냐면 예수님을 가운데 세우고 좌우에 강도를 세워서 예수님을 악하게 이렇게 그 뭡니까? 모양새를 만들었습니다. 거짓 증인을 막 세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나도 이 믿음의 길을 가야 할 뿐 아니라요, 내가 이 믿음의 길을 분명히 말해주거나 보여주거나 해야 됩니다. 지금 우리는 이 길을 잘 가고 있습니까? 이건 제가 저에게 던진 질문입니다. 이 길을.
저는요, 목사인 이유가 어떤지 하나님 앞에서는 말할 수는 없지만은 이런 말입니다. 저를 바로 가리킬 수 있는 주의 종이 있다면요, 저는 그분을 따라 하나님 일을 같이 하면서 이 자리를 벗어나고 싶어요. 벗어나고 싶어요. 예수 믿는 거 뭐냐? 처음 믿을 때보다 더 좋아졌습니까? 오늘 기억하십시오. 기독교 역사는요, 믿는 자가 믿는 자를 박해하는 겁니다. 우리가 박해만 박해가 아닙니다. 내가 믿는 것이 이상할 때는요, 그게 박해가 되는 겁니다. 바로 믿어야 됩니다. 좋은 영향을 줘야 됩니다. 만나서 영의 대화했는데 계속 육의 대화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사귐을 이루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우리는 이 십자가의 길, 주님 사랑, 이 새벽에 제가 특별하게 좀 생각했습니다. 아, 내가 지금 앞으로 가야 할 길, 이 길이 정해졌다면요, 한눈 팔면 안 됩니다. 한눈 팔. 우리는 결정적으로 두 가지 가운데 하나입니다. 육의 중심이냐 영의 중심이냐는 겁니다. 십자가 지신 그 주님의 발자취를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부족해도 회개하고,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배신했죠. 똑같이. 그러나 회개하고 돌아선 것처럼 어쩌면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설 시점이 왔는데 엉거주춤한 믿음에서 여러분, 주님이 가신 그 발자취, 아무리 나를 따라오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사람에게 박수 받으려 하지 마십시오. 어쩔 수 없이 쳐주는 것은 감사하지만요, 주님이 여러분 인정해 주셔야 돼요. 주님은 여러분의 속을 정확히 아셔요.